제가 지금 이 뭐 검사 자료도 다 갖고 왔습니다만도 그게 이제 어느 시점에 와서 이게 더 진행이 안 되고 GOT, GPT, AST, ALT 이걸 정상이 딱 되니까 계속 그대로 가는 거예요. 계속 계속 그대로 가면서 이 항원 DNA하고 계속 해보니까 이 수치가 점점 점점 떨어지는 거예요. 이것도 떨어지면서 어느 날 보니까 DNA가 이 항원, 이건 세포 속에 들어있거든요. 우리가 표면 항원이 S 항원이 있는데 이 세포 속에 미토콘드리아도 있고 이 항원도 있고 DNA polymerase도 있고 이런 게 이제 X 단백도 있고 다 있잖아요. 하나의 생명체인데 이게 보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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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면 안정이 돼가더라고요. 그 사진을 찍어 이렇게 더 심하지 나하고 계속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왜 내가 이렇게 피곤합니까? 사람이 정상된데 피곤해 못 하겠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이게 제가 생각할 때, 아, 이게 후유증이 이렇게 오래 가는구나 하는데도 엄청나게 피곤해 해소가 안 돼요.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이 지금 이제 DNA 수치가 그게 점점 점점 떨어져가지고 어느 날 싹 없어지더라. 없어지면서 그 이제 검사 결과에서 뭐 더 진행을 안 된다 이게죠. 그리고 그걸 또 수년 동안 제가 지금 <laughs> 나이가 조금 됐습니다. 그래도 <laughs> 지금 나이 70입니다. 그래서 쭉 오면서 이제 보니까 저는 이제 그 2차 병원에 지금 제가 아는 원장님한테 가는데 쭉 오면서 보니까 어느 날 보니까 내가 아, S 항원을 정밀 검사를 해보자 싶어서 정밀 검사를 해보니까 이 수치가 이것도 떨어지는 거예요. 이 수치도 떨어지면서 또 제가 한 그 당시에만 계속 6개월마다 검사를 했어요. 하면서 어느 날 보니까 항원이 소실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의학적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그 제가 이제 그 원장님한테 복했지만 원장님 이거 없는데 하니까 그 원장님도 아, 이럴 수 없다 이거죠. 없는데 그럴 가능성이 있다 이거예요. 의학적으로 해결 못하는 것도 있다 이거죠. 그래가 보니까 제가 아직까지 그 병원에 한 20년 이상 다니는데 거기 내가 이 간 환자들 저한테 혹시나 연락 오면 엄청나게 보내줬어요. 말도 많이 보냈어요. 그러니까 거기 원장님은 뭐냐, 아, 저 이름을 이제 부르면서 아, 그런 사람이 간혹 나오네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하루 종일 일하고 이래도 수면이 좀 안 부족하면 피곤한 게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검사를 해보면은 제가 한 10년 전 이상부터는 계속 지금 그 모든 게 하나도 안 나오고 지금 뭐 당뇨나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지질이나 그 다음에 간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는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없어서 저는 지금 요새는 좀 원래 술, 담배는 아닌데 요새는 좀 약주도 몇 잔씩 합니다. 하는데 지금 제가 주변에서 내 얘기를 듣고 저는 옛날에 아신지 모르겠습니다. 여원이라고 여성 잡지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제가 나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대구 MBC에도 제가 나왔고, 그러면 이제 또 다른 데서 좀 많이 알고 이제 오셔가지고 제가 내가 아는 데까지는 하려면 어설프게 하지 마라. 어설프게 하지 말고, 물론 이거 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닙니다. 병원에 간다고 다 되는 것도 아니고 다 안 되는데, 병원 가 검사 잘 하시고 의사 선생님 말씀 잘 들으시고 이것도 철저히 하고 이 검사의 바탕에 두고 이렇게 좀 과학적으로 이렇게 해야 되지, 누가 뭐 한다고 귀에 솔깃하고 이렇게 주구난 방식으로 하게 되면은 이게 잘못하면 이제 몸을 망칠 수 있으니까 절대로 그러지 마시라. 그리고 아주 설명을 잘해주고 과학적으로 하는 데가 하시라. 그래서 저는 지금 또 옛날에 할 때는 이 생즙을요, 저는 집사람이 몸이 좀 불편했지만은 다 씻어주면 저는 내가 다 하루에 3번씩 다 짜고 그 기계를 다 씻고 했는데, 요즘 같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요즘 기계가 워낙 좋아가지고 5일씩 일주일씩 놔두잖아요. 그 이제 관리를 하느냐에 따라겠죠. 그냥 짜가지고 제껴놓으면은 다 산화돼 보겠죠. 그래서 저는 그 방법까지 또 공부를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이거 보관을 잘 할 수 있겠다. 안 상하고. 이러면서 지금 또 제가 보약같이 집에서 가끔 한 잔씩 만들어 먹습니다. 왜? 안 만들어줘서 못 먹지, 만들어주면 제가 다 먹고 기계 다 씻고 다 짜고 다 합니다. 그래서 제가 밀순도 제가 할 때 그 당시에 밀순이 거의 안 나왔습니다. 그 지금 밀순이 오래전부터 나오지만 밀순도 이제 해가지고 좀 여가 먹고 하이기네. 이게 정말로 정확합니다. 이 생즙 만들어 먹기가 요새는요 한 5일씩 일주일씩 만들어 먹을 수 있지만 그때는 매일 하루에 3번씩 짜야 되거든요. 바로바로. 그 기계가 좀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이걸 석 달 못 넘어가요. 작심 3일이라고. 그러면 제가 어떤 얘기를 하면 이것을 하나의 우리 밥을 먹는데 국으로 생각하고 만들어가 드십시오. 그 요즘 뭐 기계가 좋아가지고 이거는 가족들이 전부 다 도와줘야 돼요. 가족들이 안 도와주면 안 돼요. 내 혼자 아무나 안 되겠어요. 저는 많이 봤습니다. 제 앞에 와가지고 부부간에 막 싸운 사람도 봤고, 저 앞에 와가지고 이거 병 때문에 이혼하는 사람도 봤고, 그 책을 쓰시면 내가 <laughs> 믿고 썼을 거예요. <laughs> 저한테 물으러 왔어. 좀 어떻게 당신이 그래서 회복됐고 바이러스도 없어졌느냐 하는 것을 저한테 엄청나요. 뭐 대구에 이름 대라 하면 아는 사람 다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다 인내심이 없어요. 이걸 3개월 만에 6개월 만에 낫는 것 같으면은 병원 뭐 필요 있겠습니까? 필요 없습니다.
3개월, 6개월 동안 6개월만 나을 것 같으면. 그런데 이거는 인내심과 지구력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걸 하실 때는 반드시 검사와 과학적 전문가의 그걸 받아가지고 체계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누가 이거 좋다 이거 하고 저거 좋다 저거 하고 이거 좋다 저거 하고 돈은 돈대로 들어가고 사람 고생들 안 낫고 또 그 욕을 합니다. 그래서 체계적으로 이 검사에 제가 지금 이 검사를 갖고 왔습니다만 이거는 검사에 보면은 제가 다 이걸 중간중간 이걸 말로 해가는 안 되거든요. 말로 해가 안 돼. 이게 이 검사를 전부 갖고 와가지고 이 바이러스 없어졌는 거 옛날에 그 어디 있는 거 다 갖고 다니는데 이거에서 놔놓고 그 우리 박 원장님은 딱 체계적으로 말씀하시는 말을 들어라. 누가 말로 이것도 안 가져와 놓고는 그냥 이 말 듣고 저 말 듣고 하다 보면은 오히려 건강을 망친다. 그러니까 반드시 간은요 검사 아니면 모릅니다. 모르겠습니다. 뭐 이제 완전 말기 돼가지고 황달이 오고 그다음 알부민이 떨어지고 프로테인이 떨어지고 이래가지고 간 경화가 오면은 내가 그만큼 많이 봐가지고 반드시 예고를 합니다. 무릎 밑으로 항상 붓습니다. 그 무릎 밑에 붓다가 나중에 알부민 수치 보면은 그 떨어지면은 배에 물이 찹니다. 한 번 찼을 때는 거짓말같이 빠집니다. 그 다음에 괜찮다고 했다가 다음에 딱 차면은 알부민 수치가 그만 떨어지게 안 빠집니다. 그래서 사람들 모든 사람 실망하죠. 그래서 저는 이 수치 같은 것도 잘 봐주면서 여기에 대한 설명을 해주면서 꼼꼼하게 그러면은 자연요법도 잘 체계적으로 하시면은 안 난 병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너무 말기 돼가지고 하는 거는 힘들겠죠. 저도 그런 거 많이 봤습니다. 제가 저인대에 이렇게 물어와서 돌아가신 분도 있고 다 났어가지고 멀쩡하게 <laughs> 선생님 너무 고마우시면서 가는 사람 많습니다. 내 이런 소리 하면 안 되겠지만 저는요 지금도 그렇습니다. 나 이 세상에 너무 너무 듣기 민망했는데 이 세상에 내가 선생님 최고의 극이다 이 칸소를 들을 때 내가 너무 민망하더라고요. 그래서 딱 저는 항상 하지만은 다시 하지만은 이 검사를 놔놓고 이 검사의 이 가지가 수십 가지입니다. 검사 내용이요. 이걸 놔놓고 지금 빌리루빈 수치가 어떻다, 프로테인 어떻다, 알부민 어떻다, 이런 거 바이러스가 지금 많이 활동 중이다, 뭐 이런 거 다 설명을 해주면서 체계적으로 과학적으로 해준 사람한테 하시면은 반드시 나는 성공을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녹즙도요, 아무리 좋아도요 400cc, 500cc 먹으면 안 됩니다. 저는 아까도 했지만 밀순도 몇 그램, 그 다음 케일도 몇 그램, 예를 들어 그 좋다 하는 돈나물도 몇 그램 딱 정을 얹어가지고 딱 됐을 때 BC컵 딱 갖다 놓고 따라가지고 여기 몇 cc 나온다. 그래서 혼합을 하니까 여기 몇 cc 나온다. 요래 해서 늦게는 숙달된 조개로 딱딱딱딱 하면은 딱 몇 cc 나옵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번 먹을 때 180에서 200cc 안 넘도록 먹었습니다. 그 어떤 분들을 보면 뭐 좋다 해가 뭐 400cc 한 모금 먹는다 하는 거는 이건 나는 과유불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여기다 이제 편찮으신 분 계시는 것 같으면 우리 가족들이 있다든지 하면은 좀 이거 어설프게 하시지 말고요. 이게 어설프게 하면 큰일 납니다. 저는 그런 걸 많이 봤습니다. 많이 느끼고. 그러니까 이거는 요즘은 옛날에는 제가 아플 때는 전부 임상병리가 전부 이 수작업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틀리는 게 굉장히 많았어요. 요즘은 이게 전부 자동으로 하더라고요. 하면서 이걸 딱 해보면은 평균을 딱 나눠보면 딱 나옵니다. 딱 나오면은 그 수치에다가 딱딱딱딱 하고, 그 다음에 아, 요 전문가 선생님이 딱 이렇게 하시면 저는 안 난다고 이제 할 수가 없습니다. 왜? 병원에 하고 이 전문가 선생님하고 하시면은 낫죠. 그래서 저는 이제 낯선 사람, 우리 이상혁 선생님 맞으실 건데, <laughs> 이상혁 선생님도 옛날에 많이 많이 봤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저는 이거를 잘 체계적으로 하면은 우리 이제 간병 아니라 지금 무슨 병이라도 저는 다 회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즘은 B형은요, 예방접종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C형은 예방접종이 없죠. 그러니까 C형은 예방접종 없는데 치료약은 있고, B형은 예방접종이 있는데 치료약은 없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주로 이제 항바이러스 제일 많이 주잖아요. 그게 항바이러스는 결국 DNA하고 억제를 하는 거거든요. 그게 나중에 B형 그 자체만 가지고 있으면은 나중에 이게 간경화로 갑니다. 나이가 많으면 우리 몸이 뜻이. 그렇기 때문에 이 검사 내역을 잘 보시고 잘 어디서 지도해 주시면 하면은 틀림없이 여러분들한테 좋은 결과가 나오니까 저희는 다 얘기할 얘기 많습니다만 또 너무 길면은 또 귀 안 들어오니까 이것으로 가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